자, 1등급 도전 문제 5번 한번 봅시다. 자, A의 범위가 이렇게 3부터 7까지라고 지정되어 있네. 자, 그런데 y는 x제곱 이렇게 돼 있어. 얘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죠. 자, 그랬을 때 이 위에 점 P가 어딘가에 존재하는데 직선 얘하고 자, y는 2x-12a라는 애랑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FA라고 하자고. 그러면 사이 거리라는 것은 결국은 얘하고 평행인 상태에서, 저 기울기가 같은 상태에서 얘하고 한 점을 만나는 여기가 점 P일 때 요 거리가 우리는 최소가 된다는 건 알겠죠? 이해되죠? 그쵸? 그러면 일단은 이 곡선하고 요 직선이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는 원래 확인은 하긴 해야겠지. 그쵸? 그런데 뭐 얘네 둘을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은 2x 마이너스 12a라고 하고 한쪽으로 정리를 시켜버리면은 마이너스 2 a 플러스 1에 x 될 거고 플러스 12a 마이너스 20은 0이니까 얘 판별식 d 쓰면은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3과 a 마이너스 1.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여기 사이에 있다고 해놨어요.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 있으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꼴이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은 만나지 않는다는 거지, 지금 현재 상태가. 그럼 우리가 찾고 싶은 얘는 y는 기울기가 2여야 된다는 거잖아. 기울기가 2가 되는 거고 한 점을 b라고 해봅시다. 이렇게 y는 2x 플러스 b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야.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직선하고 요 곡선하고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니까 판별식 d가 0 해야겠지. 즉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은 2x 플러스 b라고 놓고, 자, 얘를 정리해보면은 이렇게 될 테니까 얘 판별식 d를 한번 써봅시다. 판별식 d는 어떻게 될까? A 플러스 1의 제곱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20 플러스 b는 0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되죠? 그쵸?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자, 그럼 얘를 b로 한번 정리해보자. b로 정리하면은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전개까지 할게요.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1 이렇게 나오겠네. 됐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직선의 이름이 얘라고 y는 2x 플러스 b 대신 요거 쓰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1. 자, 얘가 요 직선이 되는 거지. 그치? 얘하고 요 주황색 얘랑 거리가 최소값이 된다는 거니까 얘랑 y는 2x 마이너스 12a랑의 거리의 최소값을 찾으면 된다는 거잖아.
괜찮죠? 자, 요거 거리 찾기 위해서 일반형으로 만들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1은 0 만들고, 자, 요거 위에 한 점이니까 x에다가 0 넣어버릴까요? 그러면 0, 마이너스 12a가 이 주황색 직선 위에 있는 한 점이지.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의 거리의 최소값을 fa라고 하자는 거야. 자, 그러면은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5 써주고 x에다가 0 넣는 거니까 날라가고 마이너스 11을 y에다 넣는 거죠. 그러면은 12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1 이렇게 되겠네. 자, 좀 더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루트 5분의 절대값 여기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 마이너스 21 이렇게 나오고 얘는 a가 처음부터 3과 7 사이에 있는 상태인 거지. 자, 그랬을 때 얘 뭘 찾고 싶은 거야? 최대값을 찾고 싶은 거야. 거리가 최소일 때라는 거니까 지금 이게 거리인 거잖아, 지금. 이 자체가 지금 거리인 거고, 거리의 최소값인 거고, 얘의 최대값을 찾자는 거잖아. 그러면 위에 있는 애가 제일 클 때가 되겠죠? 자, 위에 있는 애는 축의 방정식 몇이야? 마이너스 2 a 분의 b인 거니까 얘는 5, 그럼 여기가 오면은 3하고 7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7일 테니까 5에서 최대값 갖는 건 맞죠? 자, 그러면 5를 대입해 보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25 플러스 50 마이너스 21인 거니까 절대값 씌우면 몇이야? 4 나오겠네. 오케이. 그러면 루트 5분의 4 이렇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뭐 유리화하면은 5분의 4 루트 5 얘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1번 되겠네요.